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SM 이수만 총괄 프로듀서가 정동원에 대해 다시 한번 언급. 아이돌로 완벽한 외모. 정동원 동의하면 모든 조건 수락. 작곡가 조영수 반발 불가능하다. 그 이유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수만 SM 총괄 프로듀서는 그가 관심하고 있는 인기 가수가 있는지 묻는 질문에 정동원을 언급했다. 이수만은 가족 중 한 명이 정동원의 팬이며 이 분이 집에서 자주 정동원의 무대를 보시고 정동원이 참가하는 예능 프로그램을 즐기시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수만은 정동원의 모든 노래를 들을 기회가 있었습니다. 정동원의 소리를 들 때마다 기분이 훨씬 좋아질 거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정동원의 밝은 모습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아이돌로 무대에 섰을 때 정동원의 모습을 상상했다. 완벽한 모습이다. 정동원은 실력뿐 아니라 미모도 인정받고 있다. 작곡가 조영수는 정동원이 아이돌 연습생 될 제의를 받은 적이 있었다고 나에게 언급했다. 아이돌이 되면 정동원이 해외에서도 쉽게 유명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동원은 나에게 트로트에 대한 열정을 추구하고 싶다고 말했다. 바로 그런 음악에 대한 큰 사랑 덕분에 무대에서 점점 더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다. 트로트 가수든 아이돌이든 정동원은 여전히 대중의 많은 관심을 받을 것이다. 다재다능하고 음악에 대한 진정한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아내의 맛에서 정동원이 음악 천재 헨리와 설레는 만남을 가졌다. 이날 박명수의 주선으로 정동원을 만난 헨리는 정동원을 보자마자 박명수 얘기를 꺼냈다. 본 적 있냐? 어떠냐? 머리 엄청 크지라고 물어 폭소를 유발했다. 네라는 정동원의 대답에 헨리는 나 혼자만 생각한 줄 알았어라고 고백했다. 정동원은 제가 뭐라고 부르면 좋겠냐? 형이냐 삼촌이냐고 했다. 헨리는 나 삼촌 같아 형 같아라고 물어봤다. 정동원이 솔직하게 반반 섞인 것 같다고 대답했다. 헨리는 한번 불러봐라라고 하더니 들어보니까 형이 맞는 것 같다고 스스로 판단해 웃음을 자아냈다. 정동원은 오늘 형 만난다고 해서 미용실 가서 형 머리 따라하고 왔다며 호감을 드러냈다. 정동원과 함께 집으로 간 헨리는 우리 이제 집에 들어왔으니까 마스크 벗을까라고 제안했다. 정동원이 먼저 마스크를 벗었다. 헨리는 동생의 비주얼에 감탄했다. 이어 헨리가 마스크를 벗자 정동원 역시 같은 반응이었다.
둘은 서로를 향해 unbelievable, fantastic, amazing이라며 잘생겼다고 극찬해 눈길을 끌었다. 정동원은 헨리에게 트로트 배워본 적 있냐고 묻고 헨리는 바이올린이랑 트로트를 믹스해서 연주했던 적이 있다고 답했다. 정동원은 헨리에게 트로트를 불러주며 본격적인 트로트 특강을 했다. 정동원은 특유의 바이브레이션과 춤을 가르쳤고 헨리는 빠른 습득력을 보였다. 밥을 먹고 난 후 두 사람은 합주를 시도하며 천재 듀오의 탄생을 알렸다. 헨리는 정동원에게 코드만 할 테니 알아서 들어와라며 피아노를 연주했고 정동원은 그에 맞춰 숨겨왔던 드럼 실력을 뽐내 모두의 감탄을 자아냈다. 현란한 즉흥 연주에 헨리는 필 좋다. 우리 통했다며 만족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